이뻐라. 어머나. 수고했어, 우리 애기. 아이고, 우리 암탉이 방금 병아리를 깼어요. <laughs> 아이고, 이뻐라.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. 응. 어머나, 방금 우리 암탉이 병아리를 또 깠어요. 어디 보자. 몇 마리 깠나 보자. 너는 금방 또 알을 낳구나. 어디 보자. 몇 마리 깠나? 몇 마리 깠어? 아이고, 이뻐라. 아이고, 이뻐라. 어디 보자. 없어? 또 없어? 아직 까기가 힘들구나. 그래, 그래. 그래, 그래. 천천히 까. 아유, 이뻐라. 우리 암탉 두 마리가요, 알을 품고 있는데, 지금 이 오른쪽 닭이 지금 병아리, 아구, 아구, 아구. <laughs> 병아리가 나왔어요. 아유, 이뻐라. 어디 몇 마리나 나왔나 보자. 몇 마리 나왔나 보자. 아직 멀었어? 어디 보자. 몇 마리 나왔나 보자. 응? 아이고, 이뻐라. 응? 이렇게 자연 부화를 하면요, 아주 제가 관리하기가 쉬워요. 어미닭이 다 품고 유출시키기 때문에 굉장히 쉬워요. 수고 많았어. 축하해. 또 소리가 나는데 또 있는 것 같은데 어디 보자. 아유, 이뻐라. <laughs> 아유, 이뻐라. 이건 청개병아리 같은데요? 그 뒤로 가면 떨어질 것 같은데? 아이고. 아, 엄마 깃털 속에 숨었어요. 아이고, 이뻐라. 수고했어. 아이고, 수고했어. 아이고, 이뻐라. 아이고, 이뻐라. 얘는 청개병아리 같아요. 근데 물 좀 먹어볼까? 물 좀.
아이고 이뻐라. 우리 암탉 두 마리가요, 알을 품고 있는데 오른쪽 닭이 지금 병아리 알을 깠습니다. 청개 한 마리.